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4장 12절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119쪽 출애굽기 24장 12절에서 18절까지 말씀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하리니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40일 40야를 산에 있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을 깨우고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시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를 시내산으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율법과 계명을 친히 새긴 돌을 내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당연한 말씀이지만 삶 가운데 비춰볼 때 당연하지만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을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말씀을 새긴 돌판을 내게 주겠다, 이 말씀이 당연하지 않을 때가 있는 것을 우린 삶 가운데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것인데, 근데 이 말씀을 새긴 것은 사람이 아닌 것인데 마치 우리 가운데 새겨진 말씀처럼 새롭게 새롭게 재해석해서 우리 삶 가운데 편한 대로 말씀을 받아들일 때가 매우 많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직접 새기신 돌판, 바로 하나님의 작품과도 같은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작가들은 자기의 이 작품 속에 자기의 마음, 자기의 뜻을, 의도를 집어넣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새기신 이 돌판, 하나님의 작품인데 거기에는 하나님의 정확한 의도, 하나님의 마음이 새겨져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을 그 누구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는 겁니다.
누구도 마음대로 해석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왜곡하고 그리고 바꾸고 본인이 편한 대로 이것을 새로 고치는 그런 경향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시대는 여러 가지 사상들로 뒤섞여 있어요. 특히 상대주의, 개인주의, 인본주의, 해체주의 이런 것들이 아주 뒤섞여 있습니다. 상대주의는 물론 긍정적인 것들이 있어요. 나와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개인주의는 한 명의 자아를 존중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인본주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특별한 존재임을 알게 해줍니다. 해체주의는 율법주의자 그리고 원칙주의자들의 이런 틀을 깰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바로 이 해체주의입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상대주의 그리고 개인주의, 인본주의, 해체주의가 사실 우리 삶 가운데 보면은 신앙생활하는데 크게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상대주의는 절대적인 진리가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종교 다원주의를 주창하게 만듭니다. 개인주의는 공동체보다는 개인의 권리와 감정이 더 우선이다라고 말하면서 뭐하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 하냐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를 신뢰하지 않고 부인하게 만드는 것이 개인주의입니다. 인본주의는 인간의 이성적인 사고가 뛰어나다는 거예요. 인간 스스로도 너무나도 잘 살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땅에서도 누구의 도움 필요 없이 우리 인간들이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릴 수 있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상황을 만들어갑니다. 해체주의도 기존의 의미와 구조와 이 뜻을 해체하여서 새롭게 재해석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도 보자면 그 옛날부터 지금까지 시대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도 시대에 따라 다 다르다는 거예요. 다 다르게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함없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런 사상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자꾸 새겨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말씀에, 하나님의 변함없는 이 말씀의 권위가 무너지고 있어요. 사람들의 머리에 의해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교회론이 무너집니다. 구원론이 왜곡되는 경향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편한 대로 내가 정을 들고 돌판에 내 말씀을 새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출애굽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말씀이 가라는 데까지만 이제 가게 했어요. 그리고 멈추라고 하면은 거기에 멈춰야만 했습니다.
말씀을 절대로 넘어서는 일이 없었다는 것을 우리는 봐야 됩니다. 그렇게 말씀의 권위를 철저하게 인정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순종하게 될 때에 결국에 밤낮으로 보호받게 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는 그렇게 친히 새긴 그런 돌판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갑니다. 그때 하늘의 모습이 어떻냐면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15절 보면은 모세와 여호수아가 산에 오르자 구름이 산을 가렸다, 구름이 산을 가렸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름 없는 맑은 날씨면 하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름이 가득 낀 그런 날씨면 하늘을 볼 수가 없어요. 구름 너머에 하늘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가 없죠. 바로 이 여기서 말하는 구름은 경계의 역할을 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과 땅의 인간 사이의 경계를 뜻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구름 너머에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뜻, 인간이 그렇게 한없이 부족하고 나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 바로 이 본문에서 구름이 가려졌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가려진 구름 밑에서 그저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보이는 것은 구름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구름 너머에는 반드시 태양이 있어요. 그리고 언젠가는 구름이 지나갈 거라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입니다. 우리 삶에 구름이 뒤덮여 있다고 하지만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볼 때가 반드시 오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저 겸손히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 보이시고 말씀하시고 역사하실 것이 반드시 일어날 것을 믿는 마음으로 여러분 기다릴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로 이 16절에 이 거룩한 기다림 끝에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설명해 주고 있어요. 16절 보면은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 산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내 산에 덮은 구름 밑에 모세와 여호수아는 6일 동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7일째 되어서야 하나님의 나타나심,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전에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참 많이 기다리게 하셨죠. 출애굽 이후에 이제 출애굽 이런 어떤 사명을 감당하기 전에 모세는 광야에서 40년 동안 살았습니다. 사실은 이 동족을 향한 불타는 마음으로 뭔가 하나님께서 일을 하실 줄 알았는데 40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어요. 나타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그 광야에서 결혼도 하고 나름대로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잘 살긴 했지만 이 불타는 마음으로 이제 동족을 향한 불타는 마음으로 나왔는데 당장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일을 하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꼬박 40년을 모세가 기다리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40년 만에 모세 가운데 나타나셔서 이제는 애굽으로 가서 그제서야 동족을 구원하라고 이제는 말씀을 하신 거죠. 많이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부활 승천하시기 전 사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기다리라고 말씀하시죠. 당장 성령 부어주시지 않았습니다. 120명의 성도들은 10일 동안 기다리면서 기도한 거예요. 결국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임재함을 그제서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구약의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죠. 아브라함 설교를 우리가 들었잖아요. 약속의 아들을 얻기까지 25년이나 되는 세월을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에는 기다림이라는 것이 반드시 따라온다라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약속된 선물도 기다림 끝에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시는 줄 믿습니다. 본문에 하나님도 6일 동안 모세와 여호수아를 기다리게 하셨어요. 모세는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답답할 수 있습니다. 뭔가 금방 하나님의 뜻이 보여질 것 같은데 구름 속에서 나타나지 않으시는 거예요. 6일 동안 나타나지 않으십니다. 7일째 돼서야 하나님께서는 구름 가운데 모세를 부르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게 하십니다. 지금 내가 조급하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시기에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게 하십니다. 그 조급함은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욕심에서 나오는 조급함임을 하나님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기다리게 하십니다. 돈 문제, 집 문제, 취업 문제, 사람 문제, 결혼 문제, 자녀 문제, 심지어 신앙 문제까지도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찬찬히 기다리며 기도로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를 기다리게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욕심대로 내 뜻대로 잘 안 되니 하나님만 자꾸 채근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나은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이미 다 꿰뚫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으신 분이신 뿐만 아니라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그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지으시고 계십니다. 창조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손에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가장 정확하고 가장 완벽한 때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 앞에 감사함으로 때로는 기쁨으로 순복하며 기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자세로 하나님의 때를 맞이해야 될까요?
불러주실 때까지 뭐 기다리라고 하셨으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 할까요? 그렇진 않다는 거죠. 우리는 준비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며 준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세요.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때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영의 사람이 되어야 될 때, 우리가 영의 사람이 될 때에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어요. 현실은 구름밖에 안 보일 수 있습니다. 6일이든 7일이든 계속 우리 앞에 구름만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 끝에 하나님과 0대 0으로 만나는 시간들이라는 거예요. 구름이 있다 한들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구름 너머에 계시는 분이세요. 근데 그 기다림의 모든 과정들 가운데에서 우리는 0대 0으로 하나님과 계속 교제하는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나도 귀하고 소중한 시간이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잠언 8장 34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 곁에서 기다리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문에 나와서 하나님께서 어떤 열매, 어떤 응답을 보이신 그걸 본 자들이 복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문 곁에서 기다린 자가 복이 있다라고 분명하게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장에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 삶 가운데 없지만 여러분 하루하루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과 영대 영으로 만나며 교제하며 나아가시는 그 사실, 그 상황 자체가 너무나도 귀하고 복된 시간인 줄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7일째가 되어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드디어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할 수 있습니다. 그 장면을 다음과 같이 17절 18절에 묘사하고 있어요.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모세가 40일 40야를 산에 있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기다림 끝에 하나님과 만난 장면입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만남인지 맹렬한 불같이 보였다, 하나님의 영광이 맹렬한 불같이 보였다라고 묘사하고 있어요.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의 기다림 끝에 하나님의 영광이 맹렬히 타는 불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하나님의 응답을 보게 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관계를 갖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깨어 기도하시고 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시간들 살아가는 것입니다. 너무 조급해할 필요 없습니다. 기다림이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곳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굳게 믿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다리는 삶 속에서 철저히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때가 더디다고 해서 세상적인 방법을 자꾸 찾고 간구하지 마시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로 말미암아 잘 기다릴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국 여러분들의 그런 기다림 끝에 맹렬히 불타오르는 하나님의 영광을 모세가 본 것처럼 저 여러분들이 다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조급함이 아닌 믿음으로 기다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말씀 앞에 멈추고 순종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구름 너머에 계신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끝까지 인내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영광 안에서 승리하며 기쁨 얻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